코로나십구 신규 환자 발생 안정화와 위중증 및 사망자 발생 감소, 안정적 의료 대응 역량, 고위험군 면역 획득 가운데 두 개 이상이 충족되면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권고로 전환됩니다. 중대본은 주간 환자 발생 이 주 이상 감소와 신규 위중증 환자 수의 전주 대비 감소, 주간 치명률 영 점 일 퍼센트 이하, 중환자 병상 가용 능력 오십 퍼센트 이상, 고령자 개량 백신 접종률 오십 퍼센트 이상 등의 평가 지표 네 가지를 발표했습니다. 최근 현황을 보면 주간 환자 발생과 위중증 환자 발생은 증가하고 있고, 고령자 개량 백신 접종률은 이십칠 점 사 퍼센트에 그쳐 네 개 지표 가운데 중환자 병상 가용 능력 한 개의 기준만 충족한 상황입니다.
네 개 기준 가운데 두 개 이상이 충족되면 중대본 논의를 거쳐 실내 마스크 해제 시점을 결정하게 됩니다. 일 단계 조정이 시행되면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권고로 전환되는데, 단 고위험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의료기관과 약국, 요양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과 대중교통에서는 당분간 착용 의무가 유지됩니다. 이 단계 의무 조정은 국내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가 하향하거나 코로나십구 법정 감염병 등급이 현재 이 급에서 사 급으로 조정되면 착용 의무가 남은 곳도 마스크 착용이 권고로 전환됩니다.